주님기쁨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요세폴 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신도 훈련 수료식 및 신임순장 파송식이 오늘 2부와 3부 예배 시에 진행됩니다. 수료하시고 파송받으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하며 주님께 쓰임받기를 축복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2년 하반기 순장 종강 모임이 오늘 오후 3시 20분에 요세폴에서 있습니다. 모든 순장님들께서는 꼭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유아세례, 입교, 세례식이 12월 18일 주일에 있습니다. 신앙의 새로운 걸음을 함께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교회는 전교회적으로 Reading Jesus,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 Reading Jesus는 성경이 말하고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것을 주된 목표로 하는 성경 읽기 방법입니다. 새벽 예배 통독, 성경 읽기 가이드 영상과 Reading Jesus 교재를 통해 성경에 대한 새로운 인사이트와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Reading Jesus 교재는 교회 지원으로 성도님들 한정 7,000원의 요세폴 로비에서 판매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하늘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2 두 번째 시간으로 회복을 향한 갈망, 목마름이란 제목으로 김대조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통해 영혼의 목마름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상반기 평신도 훈련, 성장 디딤돌, 제자훈련, 사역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GMA Youth 중고등부 영어예배가 1월부터 시작합니다. GMAY는 영어 성경 본문을 중심으로 학생들과 소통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영어 성경에 흥미를 갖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 모임은 오늘 오후 1시 30분 GMC 요한홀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교사 지원도 환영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